안녕하세요. 예, 유가족 대표 지한이 아빠입니다. 아, 오늘 일정에는 없었는데, 예, 갑자기 예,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시민들이, 많은 국민들이 예, 질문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딱 두 가지 말씀드리고 맺겠습니다. 왜 민변이나 시민대책회의와 이태원 참사 유가족이 함께 하느냐, 그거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의문을 가지고 물어보시고, 국민의힘 국회의원, 서울시장 오세훈 시장, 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신자유연대 김상진 씨 다 물어봤어요. 왜 그 사람, 그 사람들과 같이 가느냐. 저한테 그렇게 물어본 사람들한테 저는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비교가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당신들이 물속에 빠져서 죽을 것 같은데 김정은이가 손을 내밀면 손을 잡겠습니까? 하니까 다 세 분 다 똑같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살기 위해서 손을 잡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우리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도 똑같다. 우리 모두 당시에 아들, 딸을 잃고 삶의 의미가 없었다. 지금 현재도 삶의 의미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억울하게 죽은 우리 아이들 명예회복을 위해서 진상조사, 책임자 처벌을 외치고 있습니다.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민변이죠. 저희들이 유가족들이 다 죽을 것 같았어요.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그럴 때 씨피알 같은 존재였습니다. 이태원에서 죽은 우리 아이들 씨피알조차 받아보지 못했습니다. 저희도 민변이 없었으면은 씨피알조차 받아볼 기회가 없었을 것입니다. 너무 힘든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을 때 민변이 저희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소생을 했고, 그 다음에 시민대책위에서 저희들에게 영양제를, 영양제 같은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그런 분들에게 행정부 조직이나 지방자치단체장이나 그런 분들이, 국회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직도 우리가 왜 민변과 시민대책회의와 함께 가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이 유튜브로도 방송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사실은 그렇습니다. 똑같아요. 윤석열 대통령한테 물에 빠져 죽을 것 같을 때 김정은이가 손 내, 내밀면 잡겠냐, 이재명 씨가 손 내밀면 잡겠냐, 그 사람 무조건 두 손 잡고 살려달라고 잡을 겁니다. 분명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저희 유가족들 또한 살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잡았고, 똑같이 오세훈 씨와 국회의원 아무개 씨와 김상진 씨에게 물어봤습니다. 왜 그 당시에 우리 손을 안 잡아줬냐? 왜 우리를 안아주지 않았냐고 물어봤을 때 그 사람들 아무 얘기 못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와서 그따위 소리를 하는 것 자체가 예, 문제가 있고 그 자리에 그 위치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자격이 없습니다. 두 번째, 왜 이태원에 갔는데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되느냐? 아, 제가 머리가 나빠서 잠깐 적어왔습니다. 헌법 제삼십사 조 육 항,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고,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여야 한다. 정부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육일, 아, 시월 이십구일 저희 아이들에게 반헌법적 폐륜을 저질렀습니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일일이, 일일이 신고가 열한 차례 있었습니다. 여섯 시 삼십사 분부터. 그리고 네 번의 출동이 있었지만 경찰들은 예, 아무 조치를 취하지 않고 다 철수해버렸습니다. 그것에, 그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마약 수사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이 얘기를 하게 되면 그 말이 길어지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왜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되는지. 일일이 신고가 여섯 시 삼십사 분 처음 있었을 때 그때만 경찰들이 출동했던 경찰들이 상황을 파악하고 병력 열 명, 스무 명만 요, 요, 요청을 했었어도 우리 아이들 단 한 명도 이태원에서 죽지 않았습니다. 조치를 취하지 않았죠. 밤 아홉 시에 일일이 신고 다섯 번째 신고가 접수됐을 때 이미 상황은 악화됐고 서울경찰청 김광호 청장은 용산서 이임재 서장에게 예, 이미 다 연락을 했더군요. 상황이 심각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을 것 같으니까 병력을 출동시켜서 이태원 거리를 정리해 주십시오. 이건 저만 알, 알고 있는 내용이 아, 아닙니다. 십일월 칠일 날 케이비에스 예, 공중파 방송에서 다 나갔던 얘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더라고요. 경, 국정조사에서 특수본 수사에서 서울경찰청 김광호 청장, 이임재 서장, 박희영 구청장, 예, 불구속과 구속 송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행정부의 국가, 국가의 구성은 각 자치, 행정 자치부로 되어 있죠. 그 사람들은 행정 각부입니다. 지방자치단체고 경찰청입니다. 국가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국정조사와 특수본 수사에서 국가가 책임이 있다는 게 온 세상에, 전 세계에 알려졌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왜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되는지, 행정부의 수반인 윤석열 대통령이 왜 사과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들은 대통령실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에게 면담 신청을 했습니다. 오후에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라는 분이 이 기사를, 아니, 브리핑을 했더라고요. 면담 신청을 했는데 왜 이태원 참사 유가족 협의회에서 대통령을 만나려고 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본 다음에 검토하겠다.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더군요. 그 핵심 관계자 그분, 그분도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습니다. 당신이 그 자리에 있는 한 또 다른 참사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 왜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을 만나야 되는지를 아직도 모른다고요? 윤석열 대통령의 사과를 받기 위해서, 그리고 진정한 진성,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요청하기 위해서 저희는 만나려고 합니다. 왜? 아직까지 윤석열 대통령은 저희를 따뜻하게 한번 안아준 적도 없고 따뜻한 말 한마디 해준 적도 없습니다. 행정부의 수반이고 국가가 책임이 있는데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 이유를 모른다고요? 저희를 만날 이유를 모른다고요?
아까 핵심 관계자도 내려와야 된다고 했죠. 그 자리에서. 더 이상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유는 그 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촛불 추모제 예, 를 마련해 주신 사일육 연대 박승열 대표님 포함 모든 회원님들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 추운 날씨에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신 예, 대학생 학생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